응애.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안녕하세요, 애기입니다. 제 오른쪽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호입니다.
자, 그 오른쪽이에요.
응애, 윤효입니다.
자, 제 왼쪽이요.
응애, 채원입니다.
자, 그 왼쪽이요.
예, 앨리스입니다.
네, 우리 혜안져스 여러분들이 모였습니다. 아오니님은 오늘 시간이 안 되셔가지고 오늘 부득이하게 불참하셨고요. 오늘 시간 되는 우리 혜안져스 여러분들끼리 오늘은 사슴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예.
이야.
응애.
응애.
아, 응애.
이 게임은 간단하게 인간과 사슴으로 나뉘어집니다. 낮에는 인간이 사슴을 직접 잡으러 다니고요. 밤에는 반대로 살아남은 사슴들이 인간을 잡으러 가는 무시무시한 게임인데요. 게임 시작 전에 윤효님, 오늘 좋아요 몇 개예요?
네. 35,000개.
35,000개? 그럼 애매하니까 4만 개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그럼 바로
이야, 바로
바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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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얘들아 숨어. T를 누르면 말을 할 수가 있어. T를 눌러봐.
숨어버려, 숨어버려.
일로와!
연호 일로와. 연호 일로와. 우리 모여있자. 야, 여기 뭐야? 야, 일로와봐. 연호 일로와봐. 연호.
주세요. 여기서 방금 뭐 먹는 소리 났거든요.
아, 윤효가 그거네.
너지? 어?
마!
윤효다? 어? 어? 야발?
마! 아!
배틀그라운드 파트너의 위협이다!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마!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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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살려줘! 야, 얘들아, 야, 염소들아 도와줘, 염소들아! 염소들아 도와줘! 염소들아 도와줘! 염소들아!
아니 뭐야! 아니 개새끼야! 아니 일로 와봐!
네! 아니, 윤유님 저 잡지 말고 다른 거 잡아줘. 다른 애, 다른 애. 시간 없어, 당신.
어디 달라? 어딨어? 너지? 아니었어! 아니요! 꼬르르 깍깍 꼬르르 깍깍 누구야?
아니, 저 아줌마 왜 자꾸 나만 따라와. 여기 채원이 있다!
일로와!
내 옆에 채원이야, 내 옆에 채원이! <laughs> 내 옆에 채원아. <laughs> 채원아, 미안해. 여기 채원이 있다! 내 옆에 채원이야, 내 옆에 채원이! <laughs>
아이, 진짜로.
아니, 사슴 여러분 도와주세요. 그렇지.
와, 어딨어?
오케이, 살았다.
혜안만 잡으면 된다고.
도망가! 사슴 여러분! 사슴 여러분 도와주세요!
아니, 당신밖에 안 남았어.
아, 그래요? 아, <laughs> 아, 도망가! 너무 너무 무섭잖아. 응, 무빙할 거야. 응, 무빙할 거야. 응, 무빙할 거야. 아, 밥 먹어야 돼. 밥 줘, 밥 줘, 밥 줘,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laughs> 고라니 저기 있다, 씨. 고라니 저기 있다. 아니, 나 말고 다른 사람 잡아. 나 말고 다른 사람.
아니, 다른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잡아? 당신밖에 없는데.
이제 내 시간이다. 으아! 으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야, 살려줘, 살려줘.
암냠냠냠. I'm the Messiah. 야!
아, 개웃기네, 진짜.
아니, 김혜안 개 잘하는 거 보소. 혜안 살리려고 3명 죽었어.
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얘들아 어땠어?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존나 잘하네, 존나 잘하네.
응애. 채원이다.
채원이다, 채원이다.
야, 채원이다, 채원이다. 쉽다, 쉽다. 쉽다, 쉽다.
채원이다.
<laughs> 쉽다.
쉽다, 쉬워.
야, 이지.
게임 쉽다. 존나.
뭐야, 이거 누구야?
김채원.
안 되겠다, 씨. 다 죽었어, 진짜.
개웃기네, 진짜.
저를
이제 무빙을 잘하면 되네. 예. 이게 배고플 때 밥을 계속 먹어줘야 돼. 근데 이 소리가 사냥꾼한테도 나는 거죠. 이건 AI잖아. 최대한 AI를 좀 따라하자. 그래서 혹시 암컷인가? 안녕? 아, 이렇게 먹는 척을 할 수도 있구나.
지금 나 만만하게 본다고 지금 뛰 다니는 거지. 안 되겠다. <laughs> 누구야? 또가 누구 먹었어? 누가 먹었어?
아, 덫이야! 덫에 걸렸어. 잠깐만. Help!
누구냐? <laughs> 여기 땅? 아니, 나를 얕본다니까. 누가 배고파? 누가 배고파? 어? 뭐야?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laughs> 아, 진짜 못하네.
조용히. 지금 누구누구 남은 거지? 그건 알 수가 없나? 저기 한 명 누워있긴 하거든요? <laughs> 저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주변에 누구 있어요?
누구인 것이냐?
온다 온다.
너지.
어! 아, 근데 헌터 피가 너무 많이 남았어.
아니, 뭐야, 먹는 소리 왜 안 나? 왜 안 나는 거야?
안 먹으니까.
아유, 누가 저렇게 배고파요?
아! <laughs> 도망가.
누구야? 일로 와, 일로 와. 누구냐고? 누구야? 누가 <laughs> 누가 거기 집을 내었는가? 아유, 뭐야?
도망가, 도망가.
일로 와. 아니, 제발. 누가 거기 집을 내었는가? 아유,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가노? 이거, 일로 와. 아니, 제발. 아니, 제발, 이건 아니잖아. 아니.
따돌렸다, 따돌렸어. 오케이. 됐지, 됐지. 사슴에 아무도 없어. 설마 또 나 혼자 남은 거야? 아, 윤유 여기 죽어있구나.
어딨어? 당장 말해, 너지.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래서 갔다, 갔다, 갔어. 천천히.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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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그래서 밟았다. 아, 사냥꾼도 덫을 밟는구나.
깜짝아, 아, 깜짝아. 아, 다시 한번 소리를 내보세요. 다시 한번 내주세요.
소리요? 응애!
어, 응애 어딨어? 응애 어딨어? 응애,
<laughs> 뛰어, 뛰어, 도망가, 도망가.
응애? 어딨어?
아!
일로 와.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도망가!
일로 와.
응, 김채원, 내 차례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아! 여기가 너희 집이니? 김채원. <laughs>
개무서워.
김채원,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안 돼요. 나는 별로 못 살았단 말이에요. 나는 별로 못 살았다고요. 나 진짜 못 살았다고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I'm the king of the 사슴.
앨리스 쉽지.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릴 거야.
이지 까까브로다.
딱대, 이거, 딱대.
이지 까까브로야.
<laughs> 아, 진짜 킹받아. 아, 진짜 킹받아.
이지 까까, 이지 까까, 이지 까까, 이지 까까.
머리에, 야, 이 자식들아.
오래 살아남는 법. 야무지게 먹어줍니다.
<laughs> 야, 너 마이크 켜져 있어.
응애, 응애, 응애.
누구야? 누가 응애 소리를 내는 거야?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laughs>
조용히 해.
오, 잡았어, 잡았어.
<laughs> 누가 이렇게 조용히 하셨을까? 김오찌, 김오찌 어디지? 김오찌지? Let's go boogie boogie bang bang. 버섯 먹으려고.
아!
그렇지, 그렇지, 이 자식.
아!
그렇지. 아, 마우스가 안 돌아가, 마우스가 안 돌아가.
와, 도와줘, 도와줘, 얘들아, 도와줘, 도와줘. 아!
누가 이렇게 배가 고팠지? 누가 이렇게 배가 고팠지?
<laughs>
잡아버렸지. 두 명 잡았지.
세 명 잡았지, 세 명 잡았지.
큰일 났지, 큰일 났지. 누가 이렇게 배가 고팠을까? 자, 여기 부근에서 하나 더 먹었지.
아, 이기에 설치한 뭐가 있구나.
아, 윤요가 여기 있네. 아, 알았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분명히 여기 어디서 소리 자꾸 내는데 어디 갔지?
죽였다, 죽였다. 쏴, 쏴, 쏴.
또 먹어볼까? 또 먹어볼까? 또 먹어볼까? 넌가? 지금 버섯 옆에서 알랑방구 끼고 있는 넌가?
<laughs>
어디 방구를 끼고 또 도망갈 생각을 한번 해볼까?
쏴봐, 쏴봐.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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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와.
와, 뭐야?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잘한다.
오, 잘한다 진짜.
이거거든.
와.
내가 헌터 한번 하자.
아, 나 개 잘하지.
아, 채원이네.
채원이 개 쉽지.
아, 채원이 쉽지.
아, 다들 뭐야?
이지까까,
채원이 영어 이름 이지
<laughs> 이지
이지까까, 이지까까.
까까브로.
까까.
와, 진짜 안 되겠다.
여기 중간에 황금버섯 있거든?
아니, 황금버섯이 뭐야?
버섯이 노란색이야.
가서 봐야겠다. 어딨지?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윤요님은 항상 여기 있어. 윤요님 항상 여기 있어.
야, 나야 나.
나 알아.
<laughs>
있는데 방금 먹었는데.
아, 잠깐만, 버섯이 없어.
어, 저기 뛰 다닌다, 뛰 다닌다. 누구야? 일로 와.
그렇지, 고마워. 어그로 고마워, 어그로 고마워. 펑 소리 뭐야? 누구 죽었다. 아, 펑 소리가 누구 죽는 소리구나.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버려, 또 뛰어버려. 계속 뛰어버려. 무빙 계속 쳐버려.
채원아, 나 여기 있다.
무빙 계속 쳐버려.
채원아.
또 뛰어, 또 뛰어.
어딨어, 어딨어?
<laughs> 김채원 개 못하지, 개.
어딨어? 어. 여기 있다! <laughs> 어?
괜히 까불었.
나 잡은 건가?
앨리스, 오, 딱 걸려. 나 안 걸렸어. 와, 레전드.
어딨냐고요? 버섯을 먹어보세요.
또 잡아봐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제발 살려주세요! 진짜 고 잡아야겠어.
<laughs> 채연이 이제 곧 죽어야겠지. 채연이 이제 곧 죽어야겠지.
고 잡아!
죽어야겠지. 아무것도 못하겠지. 넘어가 죽었지, 죽었지.
아니, 고.
<laughs>
아니,
오두막 갈 생각해.
와야겠지. 채연이 이제 와야겠지.
아, 채원이
채연이 이제 와야겠지.
어디 오두막 가야 돼?
죽는다.
저기로 가야 돼.
김채원 죽어야겠지.
오,
아니야, 저 죽어야겠지.
김채원.
김채원 죽어야겠지.
오로로로, 뭐라, 뭐라, 김채원.
채원이 아프지.
오.
이지 까까브로.
다 뒤졌다, 이제.
이즈가 브로맨. 연호 너무 쉽지.
아주 그냥 큰일 났다. 야, 사슴 대가리.
이지 까까브로.
연호 너무
야,
이지 까까브로.
쉽지.
아주 그냥 뽑아줄 테니까 기다려.
너무 쉽지.
딱 기다려.
바로 뒤에 숨어 있어 이게.
아, 그냥 도망가는 소리 마라.
야, 뭐야, 떨어졌어.
도망가는 소리 마, 아주.
<laughs> 잠깐만. 야, 누구야? 절벽에 떨어졌어. 사냥꾼 절벽 2명 떨어졌어. 잠깐만. <laughs> 뭐야? <laughs> 어, 연호 언제 오지? 연호 온다 그랬는데. 연호 언제 와?
<laughs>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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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혹시 여기가 집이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가셔야 하지 않아요? 예. <laughs> 집에 들어오셔야죠.
<laughs> 자, 아, 진짜.
야, 덫도 있다. 덫 조심해. 야, 밑에 폭탄 조심해. 폭탄. <gasps> 폭탄 뭐야? 와, 폭탄 뭐야? 야, 씨. 야, 너무 불리하다 이거. 사슴한테 불리하네.
여기 앨리스 있다.
<laughs>
내 옆에 앨리스.
아, 뭐야, 연우 뭐야? 뭐야? 야, 뭐야?
<laughs> 윤녀가 밟았어. <laughs>
<laughs> 냠냠냠냠냠. 이모!
어딘데? 이리 와.
<laughs> 이모탭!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그냥. 이거 봐, 버섯 먹었지? 아, 안 먹었네 아직. 아, 뭔데? 먹었지? 먹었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모탭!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모탭!
잠시만, 잠시만, 가만히 있어.
이모탭!
아, 이 잘해, 이 잘해. 이모 잘해, 이모 잘해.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왜 절벽에서 소리가 나지?
나 너무 배고픈데?
아, 진짜 절벽에 있는 거야?
<laughs> 이모탭!
어, 아닌데. 아니, 절벽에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이모탭, 나 절벽 밑에 있어요. 봐봐요.
어디?
<laughs> 이모탭!
아니,
<laughs>
아니, 절벽 아래에 있는 줄 알았잖아.
절벽으로 유행도 가능하네.
저런 거 안 속아야겠다.
<laughs> 아, 진짜.
The 채원 is the hunter.
아, 채원이 쉽지.
쉽다,
She is
채원
쉽다, 쉽다.
easy snack.
easy.
이 빨간 꽃이네. 빨간 꽃 먹어야지.
밥을 먹을 시간이에요.
뭐야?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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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채원 easy.
일로 와.
She is easy snack.
뭐야? 진짜 절벽에서 소리 나는데?
<laughs> 채원아, 나 절벽 밑이야.
나 채원아 떨어졌어.
여기 밑에 봐줘.
진짜 절벽에서 소리 나는데?
<laughs>
소리를 내거라. 소리를 내거라.
완벽히 숨어, 완벽히 숨어. 그렇지. 헌터 이모탭 이모탭 고모탭 변신한다. 채원이가 온다 그랬는데 채원이가 언제 오지?
채원이.
채원아, 집에 들어와서 밥 먹어라. <laughs> 채원아, 밥 먹어라. I'm the hunter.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거 절벽 유인 이제 안 통한다.
Easy bro. Easy, easy bro.
혹시 연호님 easy snack이에요?
에. 올롤롤롤 올롤롤롤.
유유 와가 대기요 그래. 여기 하나 깔고.
야미.
야미? 야미 같은 소리 하네. 야미? 야미라 그랬어. 누가 야미야? 너 이 중에 어떤 놈이 야미야? 뭐야 뭐야, 누가 계속 먹는 거야?
맛있다. 맛좀 다니셨나봐요.
<laughs> 너지 임마. 아니야?
<laughs> 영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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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식아.
이모탭 이모탭. 어?
<laughs>
<laughs> 다 같이 이모탭 이모탭.
아, 뭐야, 커직커직 커직커직. 이게 미리 오두막 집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너 아니야? 아, 아니네. 나와봐 얘들아. 나와봐 얘들아. 야, 안 보여 얘들아. 에이, 너무 에이 얘들아 너무 살인다. 누구야? 너야? 아, 얘도 아니네. 잠깐만. 큰일 났다 씨. 큰일 났다.
늘려버려.
야, 나이스.
내 집, 내 집, 내 집.
어, 어,
아! 아!
일로와, 일로와.
너희한테 죽을 바엔 그냥 나는 죽음을 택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이번 판에 마이크 다 끼고 할까 그냥?
여기 어디요?
아, 그러자. 좋다.
아니면 이번 판은 걸어 다니자.
걸어 다니는 걸로 마이크 안 쓰고?
이번 판 걸어 다니자.
오케이,
<laughs>
마이크 쓰고 걸어 다녀?
뛰어다닙시다 이제. 오케이.
거라고.
오케이,
아, 그래?
어? 우리 걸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우리 걸어 다닐게.
걸어
다닌다니까.
알겠어요. 다들 도발해서 죽으면 어떡하려고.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야 원래. 여기 숨어 있는다.
먼저 카메라를 설치를 합니다.
폭탄 조심해라, 폭탄 조심해라.
저는 브이로거이기 때문에 카메라 먼저 설치를 하고요.
<laughs> 브이로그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어, 뭐야?
와, 다 죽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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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일이야.
왜, 무슨 일이야?
애들 다 폭탄에 터져 죽는 거야. 나만 남은 거 아니야? 에이, 내가 유일한 생존자구만. 이모템. 야, 얘들아 이렇게 하면 안... 어?
뭐야? 아니, 뭐야?
이번에 한번 제대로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윤요.
제가 좋은 자리.
아, 윤요야.
등잔 밑이
윤모태.
윤요야.
어둡다.
<laughs>
윤모태.
윤요, 등잔 밑이 어두워. 자리 좋고. <laughs> 윤요님 이쪽에 오른쪽에 사람 있어요. 님 오른쪽.
아, 나 이거 키가 작아가지고 안 올라가죠 이거.
응애.
윤모태.
<laughs>
윤모택.
아!
윤요 죽는다.
윤모템, 윤모템, 윤모템.
윤모택, 윤모택, 윤모, 무빙, 무빙, 무빙. 윤요 죽는다.
윤모태.
윤요인이 죽는다. 윤요인이
<laughs>
윤모태.
죽는다.
윤요 잡자, 윤요 잡자, 윤요 잡아라.
윤요인이 죽는다. 윤요인이 죽는다. 윤요 뭐라, 윤요 뭐라, 윤요 뭐라, 윤요 죽는다.
윤모템, 윤모템, 윤모템,
윤요인이 죽지롱. 윤요인이 죽지롱.
윤모태.
윤요인 죽지롱.
윤모템.
윤모태.
어어어.
윤모태.
님은 하셨어.
윤모태. 윤모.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웃었어.
아! 아, 마이크 켜져 있었어. 미안해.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한 번 봐줘. 진짜 한 번 봐줘봐. 아!
어, 채원아.
사람들.
채원아 가만히 있어. 채원아 가만히 있어.
여기 있다. 채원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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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살려주세요. 똥을 지려버려. 똥을 싸라고. 똥을 안 싼다고요. 똥을 싸라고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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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일로 와봐.
하고 잘하고 있어.
배고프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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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추시다.
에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손뼉을 치면서 <laughs> 노래를 부르며 랄라. 어머나! 난 배고파도 머쉬룸을 먹지 않겠다고.
잘한다 김채원. 와. 네, 오늘 이렇게 5명이서 오디어 진행해 봤습니다. 재밌으셨나요?
네.
제가 끝으로 오디어로 삼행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오. 오.
오는 길에
D.
D.
뒤지게 비가 많이 오더라고.
어.
어.
어.